안녕하세요. 롯데 부산 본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쿠르라고 합니다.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게 일단 쿠르가 불어였나? 심장이란 뜻이래요. 저의 이름을 소개할 때 저는 항상 이렇게 합니다. 일단 제가 조금 밖에 비도 오고 해가지고 빠르게 출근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매장에서 다시 만나요. 캐리, 안녕. 오픈 때는 진짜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지금 고객님 안 계실 때 제품들을 가지고 오는 일을 하고 있고요. 보시면 거의 뭐 생얼처럼 애들이 밋밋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생재료들을 DP를 해야 돼요. 손에 생재료들이 있고 <laughs> 이분은 팩을 푸느라 손이 쭈글쭈글 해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DK님.
안녕하세요. 찍고 있는 거예요?
네? 네.
벌써? 왜 갑자기?
<laughs> DK님입니다.
차이가 많이 납니다.
제가 <laughs>
안녕하세요.
조이님입니다.
네, 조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 이번에 facial moisturizer가 SP self preserving 버전으로 나왔다고 하는데, 네, 혹시 설명 한 번만 가능할까요?
네. 맞아요. 네.
네.
그럼 저 따라오실래요?
아니, 이거 설명해달라 했더니 이렇게 또 엄청 예쁘게 또 해주셔가지고. Self preserving이 어떤 게 좀 다를까요?
혹시 시작한 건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moisturizer가 SP 버전으로 새롭게 나왔다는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, 제가.
<laughs> 아니, 뉴스 같아요.
<laughs> 네, 속보입니다. SP는 말 그대로 self preserving의 약자입니다.
네.
해석하자면 자가 보존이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
오, 자가 보존.
자연에서 얻은 방부가 가능한 성분들로 제품들 합성 보존제를 넣지 않고도 사용 기한 동안 신선하게 보존할 수 있게 유지하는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.
네. 네.
그래서 글리세린이라든지 꿀, 소금, 점토, 네, 버터 이런 것들 넣어서 제품들 방부 처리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, 러쉬에서는 65% 이상의 제품들이 모두 SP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
오. 네. 점토. 오. 네. <gasps> 오, 65%나 또 SP 제품이네요.
네. 네, 그래서 이번에 moisturizer도
네. 네. 오.
SP 로고가 붙은 self preserving 버전으로 나왔고요.
네.
기존 버전보다 글리세린이라든지 버터 함유량이 높아서 원래도 스킨즈 샹그릴라 제품은 되게 촉촉한 편인데 이 쫀쫀함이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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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촉촉하고 이 밀싹의 향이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네요.
네. 네. 우와, 진짜, 진짜. 우와. 네.
그래서 매장 오시면은 체험을 해보실 수 있어요.
네.
Self preserving moisturizer.
오.
사용기한은 만들어진 날로부터 6개월 동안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
보존제가 아예 안 들어가다 보니까 사용기간이 조금 짧아지긴 했네요.
그쵸, 그쵸.
그래도 조금 더 건강하게 쓰기엔 좋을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좀 더 신선하게 건강하게 사용하시기 좋을 거예요.
네.
그리고 사이즈가 작아서 사실 반년 안에는 충분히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네. 맞아요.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밥 먹으러 직원 식당 왔고요. 제가 포장한 말렉인데 귀염뽀짝하지 않나요? 해피 크리에이터 촬영하면서 받은 선물이에요. 텀블러거든요. 여기에는 아이스티가 들어있답니다. 오늘은 김치볶음밥 가지고 왔어요. 밥을 먹고 에너지를 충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짱 귀엽게 나와요.
본인의 숨은 꿀템이 있다고 또 하셨는데
바로 파워입니다.
파워! 이름 자체가 또 힘이 있어 보이긴 하네요.
진짜 좋아요. 그죠? 힘이라는 뜻이잖아요.
<laughs>
죽은 모발을 살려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되게 모발이 건조했었어요. 이게 탈색모다 보니까 모발이 진짜 건조하거든요.
네.
샴푸만 하면 절대 안 돼요. 안 빗겨요, 머리가.
아, 맞아요. 탈색모는 샴푸만 해서 잘 진짜 안 빗기더라고요.
파워 쓰고 광야를 찾았다.
네. 뭘 찾았다고요?
광야.
파워의 어떤 점이 좋으세요?
파워 같은 경우에는 안에 고구마 덩이 줄기 추출물이 되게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
응. 네.
근데 이 추출물 자체가 비오틴이 굉장히 풍부해요.
네.
모근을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거든요.
아.
모근과 모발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응. 응. 오.
저는 이제 뿌리 탈색하고 너무 막 간지러울 때는 발라놓고 한 5분 있다가 두피에도 발라놓거든요.
네. 응. 아.
네.
두피에?
두피에도 발라놓고.
컨디셔너인데 두피에 해도 괜찮아요?
근데 이 저희 제품들은 실리콘이나 왁스가 들어있지 않아요.
네. 아.
실리콘 같은 성분도 마카다미아 추출물에서 이제 대체하고 있거든요.
응. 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그런 화학 성분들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두피에 닿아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
네. 응.
네.
오.
날씨도 이제 곧 겨울 되면 건조해질 텐데 이제 모발이 되게 건조하다 생각되시거나 푸석푸석하거나 가끔 이제 탈색모 많이 자주 시술하시는 분들 진짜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.
네. 음. 네.
꼭 써보세요.
아, 러쉬 입사한 지 200일 차인 아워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 200일 된 아워입니다.
이 블랙팝의 환생을 아워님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희 다들 보지 마세요. 블랙볼 여기 보시면은 고객님들이 요만큼이나 모아주셨는데 크기나 색깔 상관없이 5개 모아오시면 뭘로 바꿔드리죠?
네.
재활용을 해서 이제 공병을 또 새로 만들어요, 녹여서.
네.
그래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fresh 마스크팩으로 교환을 해드린다는 점.
네.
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다시 포장을 해서 보내죠.
네.
그러면 얘가 또 새로운 공병이 되는 거예요.
오. 오.
그리고 또 꿀팁. 이제 보증금 반환 제도라고 해서 하나당 1,000원씩 할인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.
꿀팁? 네.
꼭 5개가 아니더라도 6개?
오. 네.
그럼 뭐?
6,000원 할인.
맞아요.
<laughs> 갑자기 수학 공부를 또.
<laughs> 네, 6,000원 할인되네.
네.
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다들 모아오시길.
안녕하세요, 수아님.
따끈따끈한 1개월 된 네, 루키입니다.
따끈따끈한 일개월. 이제 보통 고객님들 오시면 그런 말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. 어떻게 이 제품을 다 외우고 계신 거예요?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시는데 신입 스태프분으로서 이 제품들을 외우는데 그런 꿀팁이라든지 약간 그런 게 있을까요?
음. 네, 맞아요. 네. 음. 저도 처음에 제품을 하나하나 성분 외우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각각의 제품마다 매력들이 있어서 저는 그 배우는 것도 재미로 네, 제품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
네. 제품? 아하, 맞아요. 또 테스터도 가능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쓰면서 약간 그런, 맞아요.
네. 네. 느낄 수 있더라고, 그런 거를. 네.
포인트들도 얻을 수 있는 것 같고.
음.
근데 약간 저도 사실 외운다기보다는 뭔가 제품을 쓰면서 그 좋은 점을 계속 발견하려고 하고 이 좋은 점을 고객님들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외워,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약간 그런 바이브라서 네, 아무래도 테스터를 또 많이 해보는 게 아무래도 좀 꿀팁이라면 꿀팁이네요.
음. 음. 네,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 음. 네, 맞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너무 예뻐요. 무슨 제품이죠?
요거는 Dragon Egg.
Bath bomb이라 거품이 따로 안 나는 제품이고요. 되게 상큼한 오렌지 향이 납니다.
아, 기분이 좋아지는 이 반짝이가 너무너무 예쁘죠?
근데 너무 이뻐요, 이거.
그렇죠.
약간 진짜 써니사이드 섞은 것 같다.
그렇죠.
응.
저희 반짝이는 다 생분해되는 성분이랍니다.
우와, 수여식이다. 우와. <laughs> 뭐예요?
저희 이제 20주년 쇼케이스 티셔츠입니다.
우와.
와, 진짜요?
우와.
너 백 어디서 샀어?
우와.
야, 너 괜찮다. 내가 뭐야, 이거 한정판이구나.
러쉬가 20주년 기념으로 저희한테 이렇게 선물을 줬어요. 지금 이렇게 DP를 해놨고요. 진짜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너무 예쁜, 와, 진짜 이거는 마린못이에요, 진짜. 너무 예쁘다. 제가 사실 진짜 좋아하는 게 입욕제거든요. 그래서 족욕을 하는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지금 바글바글 소리 나고 있는데 이게 족욕기 틀고 있는 버블 소리고요. 물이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. bath bomb이랑 버블 바 요렇게 약간 기분에 따라 쓰고 싶어서 종류랑 향기도 좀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왔고요. 제 일기장이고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할 수 있게 이제 쓰려고 가지고 왔고, 아이패드로 이렇게 노래 틀거나 아니면은 러쉬체 같은 거 연습하거나 그냥 좀 작업 같은 거 같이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, 지금 족욕을 하고 있고요. 너무 행복해요. 러쉬 족욕기 개장 중이고요.
마침 입욕 다 됐다고 연락이 왔네요. 완전 열기 가득이에요. 미쳤다. 저의 롱 다리가 보이시나요? 핑크 페퍼민트 색깔이 이래요. 이거 그냥 발에 발라주시면 돼요. 좋은데? 근데 확실히 민트 때문에 향이 되게 시원하거든요. 이렇게 바르고 신발을 신으면 됩니다. 이 러그랑 실내화 덕분에 진짜 러쉬 스파가 하나가 만들어졌어요. 너무 행복하네.
러쉬코리아의 20주년을 러시아 생일 축하해!
함께해주세요.